움직이면
너 의지하고 있었어? 멋지는
이게 몇 킬로야? 어때?
잘한다, 잘한다.
우와. 오.
갑시다.
간다.
응. 더 앉아봐.
오, 오빠 안, 안 잡은 거야?
응.
이 정도는 괜찮지?
응. 더 앉아, 더 앉아.
다 혼자 이렇게?
그렇지.
오! 두 번만 더. 두 번만 더. 어때? 다 했어, 다 했어.
잘한다. 좋은데? 자, 나, 나, 나.
진짜? 뭐라고?
잘 허네.
잘 혼자니? 알았어. 손. 손. 뚜비 손. 뚜비 손. 손. 뚜비 손. 막아. 잘했어. 결정했어?
그럼.
이렇게 가져.
우와.
우와.
어.
당첨이야.
아.
이거 뭐죠?
길 안 비키고 어깨빵 하잖아. 저.
뚜비. 아우, 시원한가? 옳지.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
이렇게 추워가지고. 바지가 휘날리네.
언니들 안 한다 그래.
내가 원장님이랑 심어.
안경 찾았어요?
이것도 이것도 놓고 같아 이거.
이거 해 먹어야 맛있어?
음.
또
뭔 손잡이는 또 뭐야? 여기서 여기서부터 까는 거구나.
한 열두 시 조금 넘으면.
킹톤보이 뚜루루 따라라. 어, 앉아봐. 그네 타봐. 다시 이거 해봐. 뭐 같다고? <laughs> 어, 유진 축구회? 유진 축구회셨나봐요.
음. 요렇게
한 사람 파고 한 사람 더.
그냥 흙으로 그냥 이렇게 묻어.
그럼 끝이야?
음.
그런 거 아니네.
이렇게 심어. 아따, 같이 와서 재밌다, 야, 오늘.
재밌죠? 도움 됐죠?
음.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재밌어.
아빠 뭐 하고 있어요?
아, 내가 가져온 거 그거구나.
그리고 심어놔야지, 이거. 아이고, 그, 근데 버릴 수는 없잖아, 이거.
맞아.
되게 많네.
그래요? 요거만 있잖아. 가져와서 앉으라고.
응. 낭만적이야.
음.
그래서 같이 먹었어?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소원 빌고 초 불어. 소원 빌어.
원 우리
뚜비 안 와봐.
마음속으로 빌어.
지원이, 지수, 민혁이.
여기 뚜비 안 와봐.
그게 소원이라고요?
예.
<laughs> 그런 줄은 몰랐는데요.
그 말이에요. 우리 뚜비 건강하게 잘 자라고.
네, 이거 뚜비. 하나, 둘, 셋. 얘네 너무 쓰러질라 해, 그치?
빨리 빨리.
피자? 어, 엄마 한번 일어나봐.
우와.
이거 좀 들어봐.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
와! 소원 빌어. 기분이 어때요?
아, 이거 좋네.
뚜비도 좋아?
나는 뭐 못 먹어 죽으려고 또 <laughs> 먹으려고 사람 분명히 저거 안에가 있었는데
아. <laughs> 아, 본지 몰랐어.
거기 하나 그놈부터 못 가보다가 오늘 오월 구일까지더라고 이게.
아, 또 그것도 봤어요? 응, 그건 천천히 먹고 막걸리 먹어보자.
그치, 잘한다. 잘한다.
이거는 진짜 괜히 탔다.
짠하려고.
백만 매수 주진 않냐?
뭐야, 감사합니다.